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암송학교 박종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브루타 말씀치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는 치유의 말씀을 이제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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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송법으로 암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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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송법으로 이 말씀을 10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마지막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애굽 사람이라는 것은 이방인들을 의미하죠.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 라파라는 말씀이죠. 여호와 라파라는 이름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 명칭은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신 기적을 베푼 후에 나타내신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신학자들은 기독교의 중요한 기능 가운데 하나를 치료, 치유로 보고 있습니다. 인간의 육체뿐만 아니라 인간의 죄악과 정신적 질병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어야 참된 기독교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가져야 할 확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하나님, 동시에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치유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조건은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의 회복입니다.
말라기 4장 2절 말씀에 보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단순히 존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면, 여기서 나오는 계명과 규례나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의 회복이 치유의 조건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약된 인간의 마음을 새롭게 회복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은 다른 말로 치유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만물의 질병을 온전히 치유할 수 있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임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다시 한번 반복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아멘, 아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